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아버지 하나님은 내세와 최후 심판을 조금이라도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가르쳐 주었고 예언하셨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십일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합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없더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시고 최후 심판 때 모습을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보좌가 있는데 거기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근데 그 보좌는 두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는 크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주님 재림하실 때 마지막 심판 때 앞에는 전 세계의 어떠한 민족, 혈통, 그리고 피부색, 언어, 문화, 종교, 이 모든 것을 초월해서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아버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줄 때에 그 보좌가 크다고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마지막 심판대에서 피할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그 보좌가 계시록에 보니 희다고 말씀했습니다. 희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냐 하면요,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분의 마지막 심판대를 백보좌 심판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희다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이 마지막 심판때에 한 사람 한 사람을 심판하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이 실수하는 심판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실에 치우쳐서 하는 심판이 전혀 없는 공의의 심판을 말할 때에 희다라는 단어를 성경에서는 여러 군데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심판은 혹 불의할 수가 있습니다. 아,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인하지 않은 사람이 십오 년, 십 년은 교도소에서 사는 아픔도 생기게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심판은 최후 심판이 내려진다 할지라도 그 판결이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의 심판은 공의의 심판, 절대 실수하는 심판이 없고 정의에 치우치는 심판이 없고 정확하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실 때에 시다고 말했습니다. 크고 신 보좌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 있을 것이고 정확할 것입니다. 근데 그때 주님 재림하시게 되어지면 땅과 하늘의 모든 것들이 그분 앞에서 피하여 온데 간데 없을 것이라고 십일 절 하반절은 예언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주님 재림하실 때에 이 땅의 모든 것들은 완전히 사라지고 신천신지가 도래하는 것을 예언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을 베드로 사도는 성령의 통제와 감동 속에 기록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것은 도둑처럼 누구도 모르게 오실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단과 사이비들이 종말론을 이야기할 때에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한다고 하는데 그것은 절대로 비성경적이고 정통교회에서는 있어서는 안 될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때는 그분만 아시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이 볼 때는 도둑처럼 임할 것입니다. 그때에 전 세계 사람들이 동시에 들을 수 있는 것, 상상을 초월한 큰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과 인간들이 녹듯이 사라지면서 하나님의 새로운 신천신지가 도래할 것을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서 베드로는 성령의 통제 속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우리가 한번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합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실 때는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며 세상의 모든 악이 더 이상 활동하지 못하며 동시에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어떠한 영과 육은 신천신지 천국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 어떤 사람들의 영혼과 육신은 마지막으로 영벌에 쳐서 불못 지옥으로 갈 때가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얼마나 귀중하고 영원한 은혜요 혹은 형벌이냐 하면, 요한계시록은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되도다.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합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그때는 영혼뿐만이 아닙니다. 주님 재림하시고 백보좌 심판 끝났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신앙 고백하고 영접하고 그분의 말씀 범위 안에서 살고자 애썼던 사람들의 영혼과 육신이 신천신지 천국에 들어가 영생하기 때문에 주 안에서 죽는 자는 그때 영원한 복이 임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신앙 고백이 없고 자기가 왕이 되어서 살았던, 그러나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회개하지 않았던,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던 분들에게는 안타까운 일이 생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언입니다. 우리 다 같이 십오 절을 봉독하도록 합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아멘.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자들은 불못에 던지움을 받는다고 말씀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지금 교회가 밖에 계신 구원받아야 될 그분들은 몰라도, 성도님들은 이미 받은 이 은혜를 생각하면서 내 믿음 지키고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사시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든지 안 주든지 국내외에서 전도와 선교하는 것이 내가 마지막 살아가야 될 이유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룩한 성숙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해드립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버지 하나님과 그 나라에 갈 길이 없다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러나 우리가 마음속에 이런 생각 들 것입니다. 아, 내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눈의 저울에 따라 너무 함량이 부족하고 내가 보기에도 내가 한심스러운데, 야, 내 구원이 취소되는 게 아닌가, 내 생명책의 이름이 지워지는 것이 아닐까 하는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보게 되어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분들은 결코 다시 정죄함이 없을 것이라고 로마서 팔 장 일 절은 도장 찍듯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생명책에 이미 이름이 기록된 여러분들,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세상 사는 것 때문에 괴롭고 사람들 때문에 상처를 받고 돈과 건강과 물질과 명예가 없어서 상대적인 박탈감을 누리고 마음속에 괴로워하더라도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가져야 될 것은, 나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다. 나는 구원받은 생명록에 기록된 하나님의 자녀다. 이 영적 자부심을 가지고 힘차게 전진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생명책에 또 다른 한 책이 있다고 십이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책에는 신불심 막론하고 모든 인간들의 일평생의 언행이 자세히 기록된 행위의 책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는 생명책이요, 두 번째는 행위의 책입니다. 이 행위의 책에는 신불심 막론하고 인생의 모든 삶 속에 사람 앞에 드러나지 아니한 언행까지도 다 기록되어 있다고 요한계시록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성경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행위의 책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믿지 않는 분들의 일평생에 작고 큰 모든 죄악이 다 기록되어 있고 그것에 대해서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봅니다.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특별히 미래에 그분의 최후 심판을 가르쳐주는 요한계시록 본문에 보게 되어지면 사람이 몇십 년 살다가 죽게 되면 첫째 사망입니다. 그 다음 그분의 백보좌 심판대 앞에서 행위의 책대로 그의 죄의 모든 것이 드러나 지옥에 가게 되어지는 부분을 둘째 사망이라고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봉독합니다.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아멘. 그래서 믿지 않는 분들은 몇십 년 사신 후에 첫째 사망을 당하고 장례식을 치른 후에 둘째 사망은 영벌에 처하는 처소에 간다고 인간 이건영 목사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일 점 일에게도 가감치 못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예언하고 그 예언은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 믿는 사람들의 행위의 책에 기록된 모든 내용은 심판이 아니라 받을 상급이 가름되어지는 행위의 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 영접하고 그리고 신앙생활한 여정 속에 아버지 하나님이 행위의 책을 보시면서 그의 상급을 가름하실 것입니다. 어떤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행위는 연단, 불로 태워도 결코 태워지지 않아 아버지 하나님께 상급으로 받게 될 것이고, 어떤 내가 보기에는 꽤 자랑스러운 일이었는데 그것은 불태워져 공적이 없을 수도 있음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봉독합니다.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는 것 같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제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말씀을 두려움과 떨림과 사랑과 순수한 마음으로 받음으로 말미암아 나머지 주 안에서 잘 신앙생활함으로 겨우 불 가운데 구원받는 분들이 아니요 상급 있는 구원받는 반열에 올라갈 수 있는 멋진 성도님들의 모습이 되어져 아버지 하나님께 자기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잘 질 수 있는 여생의 결단이 계시기를 진심으로 소망을 드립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믿지 않는 분과 우리와 다른 것은 영상 예배 드리는 차이도 있지만은 나는 언젠가 죽는다.
그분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이다. 이 의식이 있는 것이 진정한 성별입니다. 그러면 내 언행이 엄청 바뀔 수 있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에 상급으로 충분히 줄 수 있는 언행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동시에 이 세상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위에 하늘이 있듯이 우리 위에 하나님이 있고 그분의 마지막 심판대가 있습니다. 상급을 대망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단이 제일 표적으로 삼는 사람들이 누굴까? 마치 사공이 없고 노가 없어서 자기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항해하다가 바위에 부딪혀 사라지는 돛담배처럼 사공이 없는 사람, 노가 없는 사람을 이미도 사로잡고 있지만은 우리 교인들도 이거 사로잡힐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 전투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영적으로 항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유일한 사공은 오직 더욱 절대 결국 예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나머지 삶에 주위의 많은 것들이 우리를 생각하게 하고 철학과 상식과 많은 사람들이 다수가 이것이 옳다고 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독교인의 유일한 인생 항해의 사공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우리의 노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뿐입니다. 사공을 예수님으로 삼고 성경을 노로 삼아 거친 인생길을 잘 항해해서 그 나라에 들어가 상급 있는 구원의 반열이 올 때까지 이 정도의 환난 속에 꺾이거나 무너지지 않는 아름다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성도님들 마음속에 기억해야 될 것은 여러분들은 예배 훼방죄나 신성모독죄를 적극적으로 범하시는 분들은 아닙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이미 성령 훼방죄도 넉넉히 넘어갔다고 생각합니다. 성령 훼방죄가 성경에 나오는데 그 말씀을 설명만 하려도 몇십 분 걸릴 텐데 제일 짧게 말씀드리자면 이러한 것입니다. 성령 훼방죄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는 것입니다. 끝까지.
그러므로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몸된 교회와 교인들을 향해서 악의적이고 상습적으로 하지 말아야 될 말을 계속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죽기 직전에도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 훼방죄입니다. 어, 나도 몇 년 전까지 그랬는데 나 어떡하지? 나도 성령 훼방죄, 이 굴레에서 어떻게 벗어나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알지 못하고 행했던 것에 대해서는 아버지 하나님이 그렇게 깊게 죄책을 말씀하지 않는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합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아멘. 하나님은 삼 년 전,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그렇게 성령 훼방죄 범했던 사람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말씀드리면 내가 성령 훼방죄 걸린 사람이네 인식하고 마음에 두려운 분들은 이미 성령 훼방죄에서 벗어난 사람들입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다만 우리가 나머지 살아갈 때에 예배 훼방죄나 신성모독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몇 가지를 머릿속에 기억해야 됩니다. 제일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보다 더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 정말 경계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는 성전에서의 예배를 경히 여기는 언행심사는 그림자라도 그림자라도 곁에 있으면 안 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거나 하나님을 무시하는 언행을 하면서 회개하지 않는 죄, 우리는 범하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됩니다. 그것이 유형이든 무형이든 우상에게 가서 숭배하는 것이 내 행위뿐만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라도 잊지 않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동시에 상습적으로 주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일을 범하는 것을 죄스럽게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린다 하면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이 모른다고 회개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이 적은 죄라고 하지 않고 큰 죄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회개 안 하면 최후 심판 때 상급이 많지 않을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지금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지금 사는 한 주간 한 주간도 힘든데, 아, 죽은 다음에 일에 대해서 뭘 그렇게 아주 별로 관심 없습니다. 아, 그런 예 그만하십시오. 사람이 뭐 영이든 육이든 죽으면 다 무로 돌아가는데 신경 안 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영의 원리가 자연의 원리를 알려주고 있는데, 여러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육십오 세, 예, 국가의 기준으로 이미 노인의 어르신의 기준에 도달한 육십오 세 이상 되신 분들은 이 노래를 저와 함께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봅니다. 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오는 사람 없어, 밝은 달만 쳐다보니 외롭기 한이 없다. 젊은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육십오 세가 넘으신 어르신들이 하루를 지나고 돌이켜보면 핸드폰이 몇 번 울렸지? 나랑 일이라든지 혹은 나가 보고 싶어서 핸드폰 보낸 가족, 손주, 친구 누가 있었지? 오늘은 한 번도 안 울렸네. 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온 이는 없네. 서글픈 겁니다. 더 서글픈 건 해는 져서 어두운데 갈 곳이 없는 애는 더 힘든 것입니다. 애들이 다 숨바꼭질하고 소꿉장난하고 같이 뛰어놀고 뒹굴다가 다른 애들은 다 엄마가 불러서 아빠가 불러서 집으로 갔는데 나는 찾아오는 이가 아니라 갈 곳이 없다고 하면 이건 더 비참입니다. 인생이 어느덧 오, 육, 칠, 팔십, 구십이 지나 하나님이 오라 부르시는데 갈 곳이 평안하고 행복하고 영생하는 곳이 아니라고 하면 이거만큼 영원한 비참함과 외로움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그 은혜 받았으니 이것을 나누기 위해서 나머지 삶을 살아가고 남은 안식, 완성된 안식의 그 처소를 바라보며 힘들더라도 이 좁은 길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말씀을 준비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